네, 이번에는 다양한 군사 무기의 세계를 살펴보는 시간이죠. Science and Military 순서입니다.
네, 오늘도 한국국방안보포럼의 양욱 선임 연구위원 모시고 군사장비에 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네.
네, 오늘은 어떤 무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실 건가요?
오늘은 야간 감시 장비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보통 밤이라 그러면 군사작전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이 시간대 적이 알지 못하고 우리는 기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음.
그래서 밤을 지배하는 자가 전장을 지배한다고 하는데요.
예.
그러면 어떤 장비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아, 아주 중요한 장비네요.
네.
그, 어, 구체적으로 그 어떻게 종류들이 나뉘는지 이거부터 좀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예, 일단은 이 야간 감시 장비는 두 가지 종류로 볼 수 있습니다. 광증폭식과 그 다음에 적외선 방식 두 가지로 나뉘는데, 이 광증폭 방식을 사용하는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야간 투시경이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적외선 방식이 열 영상 장비를 가리킵니다.
예. 음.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야간 투시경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우리 영화에서나 이런 거 보셨겠지만 쌍안경 같은 거 우리가 쓰고 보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예.
이제 그런 식으로 이 고글식으로 장착을 해서 보기도 하고 아니면 총 앞에 달아서 이렇게 조준할 때 사용하기도 합니다.
음. 예.
근데 이 광증폭 방식은 결국 뭐냐면 아주 희미한 불빛, 그러니까 달빛이나 별빛을 받아서 이 빛을 증폭을 시켜서
아,
음.
어두움을 보는 것입니다.
아주 조그만 빛이 있어야 되겠군요.
예, 아주 조그만 빛이라도 있어야 되고 영상 증폭관이라는 걸 통해서 거기로 이 작은 빛을 모아서 이 보는 것을 전기신호로 바꾼 다음에 다시 그림으로 재생을 시켜주는 것이 야간 투시경의 원리라고 하겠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그럼 이런 야간 투시경은 또 언제 만들어졌는지도 궁금해요.
사실 이 만들어진 것은 굉장히 오래전입니다. 한 천구백삼십 년대 정도에 미국에서 그 블라디미르 조리킨 박사라는 양, 분이 이 티비 기술을 개발하시는 분인데 이분이 우연하게 그 기술을 처음 발견했습니다.
음.
예.
하지만 당시의 것은 제품이 너무 커서 이것을 휴대용으로 한다거나 하는 것은 불가능했고, 이것을 군에서 실용화시킨 것은 독일 아에게라는 회사에서 천구백삼십오 년부터 개발하기 시작합니다.
예.
그래서 천구백사십삼 년이 되면 탱크 위에 다는 조준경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차 세계대전 말에는 이 병사가 들고 다니는 이 조준경까지도 나오게 돼서 소형화에 성공을 하고, 이것이 결국은 그 이 차 세계대전 말에 사용이 됩니다.
예.
미국도 같은 시기에 사용을 했는데요. 이 차 세계대전 말기에도 사용을 했고 한국전쟁에서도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런 그 야간 투시경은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로 나뉘는데 일 세대는 그 빛의 천 배를 밝게 했고 이 세대에서는 이만 배, 그리고 지금 삼
음. 음.
어.
세대에서는 거의 오만 배 가깝게 해서 점점점 발전해서 더욱더 선명한 영상을 저희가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점점 발전되는군요. 예. 예.
네.
근데 앞서서 얘기해 주실 때 아주 조그만 빛이라도 필요하다고 이야기하셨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정말 깜깜하고 빛이 없을 때는, 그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
사실 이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예.
야시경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달빛이나 별빛을 받아서 증폭을 시키는 건데 무월광 상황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아예 빛이 없는 상황.
예.
이런 데선 결국 무언가 다른 빛이 필요합니다.
음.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flashlight를 비치면은 내 위치가 드러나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어떤 걸 사용하냐면 적외선 라이트라는 것을 사용합니다.
음.
적외선으로 쏘는 라이트면 맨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야간 투시경으로는 굉장히 밝게 보입니다.
아.
그러니까 마찬가지의 원리로 우리가 사격을 할 때도 이렇게
어.
예.
야간에 야시경을 쓰고는 조준을 하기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이걸 봐야 되는데 그럼 뭘 하냐면 레이저를 달고 봅니다. 근데 그 역시 마찬가지로 레이저도 가시 레이저를 볼 경우는 내 위치가 드러나기 때문에 적외선 레이저를 사용을 해서 그래서 목표를 파악을 하고 사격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네. 음. 예.
네. 그런데 이 야간 투시경 외에도 열상 장비도 있다고 하는데 열상 장비, 이건 또 어떤 건가요?
사실은 모든 물체, 물체는 다 복사 에너지를 냅니다.
예.
그러니까 절대 영도, 절대 영도가 마이너스 이백오십사, 이제 섭씨로 그렇게 돼서 사 도가 됩니다.
네.
그런데 이 이상의 온도는 전부 다 어떤 복사 에너지를 내는데 그것이 그 물체에 따라 틀립니다.
예. 아.
그럼 이 복사 에너지가 나오는 이 그 파장의 차이를, 차이를, 차이가 어떤 색깔, 색깔이나 명암의 차이가 되고 이것을 모으면은 그림처럼 보입니다.
예. 아.
이것이 결국 열 영상이라고 되는, 하는 것이고 이 열 영상을 볼 수 있는 장비를 열상 장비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 우리가 열상 카메라라고 그래서 이렇게 건물이나 이런 데서 보면 혹시 이 열이 빠져나가나 나가지 않나 이렇게 관측을 하기도 하고요.
예.
아니면 해상에서 이렇게 배를 운행할 때 보기도 하고 아니면 요즘은 의학 기술에서도 활용할 때 보기도 합니다.
아.
네.
이것이 결국 이제 군용으로 활용이 되는 것인데 군용에서 어떻게 쓰이냐면 항공기에 장착해서 지상에 있는 어떤 적의 전차라든가 목표물을 멀리서 확인을 하고요. 또 혹은 이 전차에 장착이 돼서 지상에 있는 적 전차나 혹은 보병들을 보게 됩니다.
네. 네.
그렇게 해서 이것을 열영상으로 정확히 구분을 해내서 이것이 사람과 그냥 땅과 차이가 드러납니다.
아, 온도가 다르니까.
온도가 다르기 때문에 불빛이 없어도 이걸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즘은 차세대 어떤 이 야간 조준 장비로 열상 장비를 더 선호하게 됩니다.
예. 아. 예, 그렇군요. 그동안에 이렇게 그 야간 장비가 어떻게 발전을 했는지 간단히 설명을 해주셨는데, 글쎄요. 그러면 앞으로는 또 어떤 것들을 좀 볼 수 있을까요?
지금 재밌는 것이 하나 있는데 이런 야간 투시 장비와 열상 장비를 결합한 제품도 나왔습니다.
예. 음.
그래서 지금 미군 같은, 미군에 지금 새로 개발한 피에스큐 이십이라는 장비가 있는데요.
어.
예.
이것은 열상 장비와 야, 야간 투시 장비를 하나로 묶어서 조그맣게 만들어, 만들어낸 장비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 이 야간 투시 영상으로 해서 그 보는 이 녹색 영상이 나오는 동시에 그 다음에 온도 차이가 보이는 이 열상까지도 같이 이렇게 표시가 돼서 어떤 상황에서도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아직 이 장비 하나의 가격이 거의 일만 불에 이르서
아. 예. 아.
아, 비싸네요.
조금 비싼, 비쌉니다.
예.
네.
하지만 이제 이런 가격들이 점점 내려가고 있고요. 우리나라도 지금 이런 야간 투시 장비에 대한 기술을 굉장히 좀 절실히 요구하고 있어서 특히 핵심 기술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영상 증폭관을 가질 수 있냐 없냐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에 대한 그 기초 기술에 지금 이천십 년, 십일 년부터 저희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오늘 이 야간 전투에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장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예, 앞으로 더욱 발달된 이 첨단 야간 감시 장비 볼 수 있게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